찍고 있어?
찍고 있어.
조심해, 넘어진다.
응.
또 괜히 카메라 찍으려다가 또 <laughs> 뚝배기게요. 그리고 끝으로 가지 마. 그냥 오이가 안 돼.
오이 한번 보여줘, 오이.
오이.
<laughs> 오이 한번 보여줘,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 <laughs> 아, 오늘 신포시장 갔어야 되는데 하필이면은 신포시장이 오늘 쉬는 시간이어가지고 보니까 쉬는 날.
그러니까. 쉬는 시간 있어? 신포시장에? 난 쉬는 날.
우선은 어쩔 수 없이 급선회된
부평.
부평시장으로 가보자고. 이 전철 소리도 그거 하겠지?
아.
잘 막을 수 조심해. 잘 거부하겠지?
전철 소리 때문에 안 들렸어.
<laughs> 우리 목소리는 들리겠지?
우리 목소리는 들리겠지.
아니 여기 지하철에 산도집이 있어.
응. 산도집.
진영이 기다리고 있을 텐데.
아, 나 기다리면서?
그래가지고 내가 먹고 있었던 것 같아.
어딘데? 위치는 기억나? 여기 던전인데?
위치 전혀 몰라. 네, 전혀 몰라. 전혀 몰라서.
부평 던전이야.
어?
이거 너무 밝지 않아, 화면이? 좀 줄여.
어머?
하늘이 화면이 좀 밝지 않아?
어머, 이거 뭐야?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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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폰 좋다. 이렇게 그냥 터치로 되는 거야.
그런가 봐. 오, 신기해.
신문물을 접한 오랑우탄들 같았어. 근데 이렇게 하니까 <laughs> 되게 턱이 막, 턱과 목이 막.
밑에서 찍어서 그래, 밑에서. 약간 위로 올리면 이렇게 찍으면 되지.
괜찮아. 괜찮아. 근데 이게 편해, 이렇게. 좀 못생겨 보이긴 하지만.
나한테만 예쁘면 되지 뭐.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구독자들이 다 떠날 수 있어. <laughs>
<laughs>
찾았다.
저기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오는 거를.
산도그램, 산도그램.
맛있겠다. 나 이거 먹고 싶어. 이거 야끼소바.
야키소바?
멘치카스가 왜 하나밖에 없을까?
일본식 고기 고로케인데? 이거 먹어야겠다. 일본식 고기 고로케.
멘치카스지. 그 다음에 야끼. 야끼 하나 한다? 한번 먹어봐.
조금 달라진 것 같아, 메뉴가. 옛날에는 아예 그 식빵이었던 것 같은데.
그러게.
그치?
그러네. 아, 맞네. 식빵이었던 거. 아예 바뀌었네. 그리고 키오스크 주문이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키오스크 주문 따로 있나? 따로 있나 보다. 어때, 맛있어? 아, 그게 따로 있는 것 같아. 그게 따로 있는 것 같아. 샌드위치로 된 게 따로 있는 것 같아.
이거 되게 독특하다, 이거.
맛있어?
돈가스가 아니야.
나 먹고 싶어. 줘봐.
이거 돈가스 아니야.
줘봐, 줘봐. 약간 그거다. 함박 스테이크 미트볼?
약간 달라. 돈가스가 아니야.
그치, 이게 미트볼? 소고기 미트볼?
연돈 볼까치.
어, 연돈 볼같이 비슷해. 근데 그 소고기 버전.
음.
맛있네.
근데 이거랑 이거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
맛있을까 싶어, 이거는. <laughs> 입에 넣을 때 이렇게 구겨 넣는 것처럼 보여.
이거
음.
여기 빵에다가 짜파게티 같은 거 넣어 먹어도 맛있대.
어때? 무슨 맛이야? 상상이 가는 맛이야?
상상은 할 수 없지만 먹어보면 아, 이 맛이었겠지 하는 맛?
음. 음. 나도 먹어볼래.
맛있지? 맛있지?
음. 일단 야끼소바 자체가 맛있다.
음,
약간 상큼한 맛도 난다.
음,
괜찮은 것 같아. 약간 상이 흔들려.
음. 어이구, 지진, 지진. 쿠릉쿠릉 거리네.
약간 흘리는 게 좀 단점이네.
음. 먹는 게 좀 지저분해.
음.
같이 먹어 맛있어. 이거 먹어봐.
이게 진짜 독특한 것 같아.
음.
일본식 고로케?
하나만 남은 이유가 있어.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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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쏘리.
맛있다. 한 입씩 바꿔 먹어야겠네.
음.
약간 면 먹고 고기 먹는 느낌이야.
음. 아, 이거를 식빵에 있는 걸로 시킬걸. 없나? 오자마자 여기 현혹돼가지고 바로 <laughs> 집은 거야.
음.
그러니까 키오스크 보지도 않고.
빨간 거 먹었거든. 생강인데 엄청 세. 생강을 식초에 절였나 봐.
이거 생강절임이잖아, 이거. 생강절임.
오, 이거 하늘에 먹었으면 이거 큰일 났겠다. 내가 먹어준 거야.
나 먹고 싶었거든?
이게 좀 묻었어. 먹어봐.
흘리는 것도 이쁘네.
이거 봐봐.
<laughs>
요거 보고 먹으면 그런 생각 들지 않아? 아, 뭐라 해야 되지? 나 잘 먹지? <laughs> 내 먹는 거 어때? <laughs>
나만큼 크게 잘 먹어봐 이런 건가?
난 부담스러울 것 같아. 맛있다.
맛있어.
키오스크 한번 가볼까? 혹시 식빵으로 된 게 있으려나?
또 먹게? 난 오늘 부평 시장 온 거야. 부평역 온 거 아니야.
우선은 사보고 키오스크래. 메뉴만 보고 기다려봐. 바뀌었어. 바뀐 거야.
리폼인가 봐.
리폼을 해서 이렇게 한 거야. 대박. 이거 갖고 싶다. 야, 보니까 너무 귀엽잖아, 이런 거.
파란색이 되게 귀엽네.
네. 대박. 너무 귀엽지 않아, 이런 거? 그치? 진짜 예쁘다.
이쁘다. 감각 있으신데?
진짜 예쁘다. 여기 봐봐, 여기도 보면은 개스 이렇게 하고. 헉, 이거 감각 있으시다, 진짜.
오,
저기 아니야? 요거 건너야 되나? 건너기 전인가?
이 근처일걸?
그래, 이 거리야, 이 거리에. 더 먹고 싶었다고요.
커피반.
먹어보자. 여긴가?
여기다, 여기다.
여기 맞아?
여기 모카빵.
메가번?
모카빵.
뭐 먹을 거야? 버터 메가번이 있고 생크림이 있고 그 담백한 맛이 있고 고소한 맛이 있고.
응. 난 버터 메가번. 나 그냥 메가번.
버터 아니라? 난 생크림.
응, 나 그냥 메가번.
생크림인데 여기 뭐
난 메가번. <laughs>
메가번. 그냥 메가번?
난 그냥 메가번.
아무것도 안 들은 거?
그냥 아무것도 안 된 거.
그냥 메가번 하나.
응.
그리고 생크림 메가번 딸기 생크림.
그럼 딸기로 먹을까? 딸기 먹을래, 그냥. 딸기 하나 먹자.
딸기 하나?
딸기로 하나 가자.
그래. 딸기번이야.
보여줘.
안 보일 것 같은데?
보여줘.
아, 이따 나가서 보여줄게. 아, 사장님이 너무 뭐라 해야 되지?
응. 친절하시더라.
되게 정감 가는 게 외국분인 것 같아. 근데 예쁘게 해주고 싶은데 예쁘게 안 돼요 막 이러시는 거야.
오. <laughs>
<laughs> 약간 이태리 분인 것 같아. 헉?
오, 엄청 크다.
여기 뭐 되게 농구공 찢는 기분이야. <laughs> 생크림 엄청 핑크색이야.
<laughs> 오, 맛있겠다. 난 번 좋아.
이거 약간 그 딸기 아이스크림 알아?
응, 응,
우리 왜 감자탕집 같은 데 갔다가 나오면 그 딸기 아이스크림 이렇게 퍼먹잖아.
응, 응.
그거 생크림 버전.
맛있다. 번도 되게 잘한다.
근데 진영이 말대로 애초에 그냥 번도 맛있었겠다.
응. 원래 번은 그냥 번이지. 근데 이렇게 딸기 번은 처음 봐.
완전 생크림.
맛있다 이거.
맛있다.
맛있어?
맛있지?
어, 독특한데? 근데 약간 아직 안 녹아서 아이스크림 같아.
맞아. 맞아.
잘 안 나와. 너무 맛있다 이거.
근데 이게 좋은 점이 진영이만 나오고 뒤에 사람들은 잘 안 나와. 뿌옇게 나와.
자동으로 이게 처리되나 보다.
포커싱을 잘 잡아.
먹어봅시다.
빵도 먹어보세요.
이거 먹어봤는데?
사장님 먹어보세요. 오, 약간 번 모델 같아요.
<laughs>
근데 크림이 생각보다 색소 맛이 강해요.
빵 자체 맛있어 근데.
약간 좀 농구공 느낌?
약간 좀 너무
응? 너무, 너무 안 이쁘게 먹나요? 쌀은 깎을수록 맛있다는데 제 막걸리 광고에.
그 씻을수록 맛있을라나?
오, 이게 햄이 되게 크게 들어가는 것 같지 않아? 만두도 맛있어 보인다. 나 만두 하나 먹어야겠는데?
시장 만두라 그런가 봐. 시장 만두라.
만두 하나 먹어야겠는데 이따가?
시장 왔다.
주말보단 사람이 없다. 이게 뭐야? 위에는 목살인 거 알겠는데 이 밑에 게 뭐지?
오리 같은데? 오리 같아. 오리. 껍질 보면 오리 껍질 같지 않아? 뜨거워 조심해.
이거 뭐지? 먹어보고 싶다. 아, 잠깐만.
오리 같아, 오리. 오리 바베큐가 있네.
먹고 싶다. 아, 저거 진짜 먹고 싶다. 저거 먹으면 오늘 끝나요.
오늘 끝나, 오늘.
오늘의 음식은 끝나요, 그냥. 만두 맛있어 보인다.
만두 맛있겠다. 만두는 직접 만들어 맛있어. 우리도 만두 만들어 먹을까? 우리도 만두 만들어 먹자.
<laughs> 대답을 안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죠.
응? <laughs> 전 땡긴다.
오, 저도 맛있겠다. 이거 봐. 오, 맛있겠다.
되게 이쁘게 해놨다.
그니까.
두부에다 봤어? 두부에 그 쑥 한 장 딱 올려놓은 거야?
아, 그래?
응.
나 이거 대만에서 먹어본 소세지잖아, 이거. 이거. 대만 소세지.
대만 소주 여기서도 먹을 수 있다니. 대만 가서 먹어야지.
<laughs>
<laughs>
저 사람이 들으면은 약 올리는 것처럼 느끼겠다.
안 들렸어. 없었거든, 사장님.
<laughs> 뭐 안 나오는 거 계속 빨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이것 봐.
어, 나오긴 하네.
많아.
나 이렇게 해산물 보는 게 난 좋더라.
오.
최고로 싸게 파신다는데?
싸긴 해. 7마리 10,000원이면.
7마리 10,000원? 오징어 요즘 3마리에 10,000원이네.
7마리 10,000원. 7마리 10,000원.
<laughs>
이렇게 쓸 수 없어요. <laughs> 똑같지?
여기 완전 경쟁이야.
생동감, 어휴, 깜짝이야.
<laughs>
생동감을 느껴요?
여기 생동감 넘쳐.
나 아까 그 오리 너무 먹고 싶어. 어떡해?
오리? 오리?
나 이거 뭐야, 저 호떡 들어오지도 않아요, 지금.
호떡 눈에 안 들어와?
아씨. 오리 맛있지 않겠어?
오리? 오리.
베이징 덕 느낌 나지 않을까? 베이징 덕 먹은 거 맞아.
<laughs> 코리안 덕인데, 코리안 덕?
아, 이거잖아.
코리안 덕? 이거잖아, 이거.
모든 게 대왕이야. 고기, 야채, 호떡.
오.
하나씩만 살까?
이거 먹으러 왔잖아, 이거.
그러니까. 그리고 고기, 야채, 야채, 돼지.
먹.
<laughs> 그치?
맞아요.
요거 하나, 요거 하나 할까?
이거.
요거?
일단 하나 사고.
어, 그래. 네, 네, 하나 주세요.
네.
그다음에,
모든 메뉴 3개 5,000원이네.
아, 3개 5,000원이면 3개 살게요. 아, 이거 사자. 신라면보다 매워요. 양배추 고로케.
3개 골라도 되죠? 3개.
요거 하나랑요. 양배추 고로케 하나랑 고기 야채 호떡 하자. 이게 특색이다.
그래? 그래.
지나가고 처음 사보.
맞아. 근데 볼 때마다 신기했는데.
그니까. 아, 여기요. 네.
<laughs>
<laughs> 아니에요. 네. <laughs> 아가씨 같은 얼굴.
아이, 뒷거리도 하고 꼭 챙기게 아가씨.
<laughs>
또 한창 때 우리야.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일로 가자, 일로.
사장님이 그래도 맞춘다.
인품, 성품 되게 좋아.
그래, 맞춘다. 그냥 무조건 아가씨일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
<laughs>
<laughs>
사장님 잘 맞추시는데?
일로 나갈까? 아, 나 그거, 어이!
오, 뭐야, 뭐야, 뭐야.
어이!
오.
아, 나 그거 아까 오리가 땡긴다. 샥샥샥. 오늘 저녁에 저 포장해 가가지고 먹방에 샥샥샥샥.
오늘 먹방은, 응?
두부찌개?
에이, 두부찌개 먹어.
응.
어디서 먹을까? 왜 먹을 데가 없다?
그러게. 먹을 데가 없다? 아, 근데 아까 그 오리 진짜 삭삭삭 먹어줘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안 떠나나 봐. 머릿속에서. 오리 먹고 싶다며.
아씨, 먹고 싶은데 이것도 먹고 싶어. 매운 두부만두. 매운 두부만두 맛있을 것 같잖아? 오리고기를 포기할까 차라리? 오리를 포기할 수 있을 것 같은 만두.
그래? 아, 나 오리 사주고 싶었는데. 나 오리 사줄라 했는데.
매운 두부만두 어때?
오리 가는 길에 갑자기 만두 발견해서 이렇게 됐네?
일로 와봐.
어쩔 수 없다, 그러면.
근데 오리는 언제든지 와서 먹을 수 있고 한 마리 남아 사라졌을 수도 있어.
먹어보자.
매운 두부만두 한 개, 4개짜리.
4개짜리랑 고기 소룡포?
다른 거 우리가 어디서도 먹을 수 있는, 아니 애호박 만두거든?
물어보고 애호박 만두가 뭔지 물어보고.
예호바, 예호바.
예호바.
물어볼게.
응.
사장님, 예호바 만두가 뭐예요? 아, 이제 안 해요? 아, 매운 두부 만두는 하세요?
아, 그거 돼요.
아, 그거 4개 주세요.
네 개예요?
네. 그치.
응.
다른 거 먹고 싶은 거 있어? 독특하다. 여기 봐봐. 여기 봐.
오, 이게 뭐야?
꽃빵이, 여기 팥, 꽃빵이 이렇게 종류가 많은지도 몰랐어, 나는. 아, 감사합니다.
부평역 쪽으로 갈까?
어?
방금 전에 나오는 거 지금은.
아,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부평역으로 갈까? 부평역?
그래. 이거 지금 먹으래. 지금 찐 거라고.
오, 씨, 엄청 크네.
그러니까 엄청 크다니까? 잠깐만. 내가 찢어서 반 줄까?
먼저 먹어봐. 오,
오! 이거 봐.
오, 마파두부구나.
오, 마파두부가 들어있나 봐. 헉, 맛있겠다.
아, 나 너무 좋아. 마파두부.
헉, 대박.
마파두부 너무 좋아.
먹어볼게요. 약간 매운 어묵 넣는 것 같다.
부드럽네.
맛있다.
약간 마파두부 먹는 것 같아.
이 두부조림 생각난다.
그러게, 이거 밥 비벼 <clears throat> 먹는 두부조림 맛 난다.
맛있어.
맛있어.
한번 뜯어보세요.
나 이거 궁금해.
근데 그거는 마지막에 해야 되지 않을까?
응, 따뜻해. 응.
찢어봐. 찢어봐. 속을 보자. 확 찢어봐.
우와.
오, 오, 오.
오. 음. 약간 화덕 그거 같아.
아. 음. 아니, 먹어봐. <laughs> 속만 보려고 그랬는데. 맛있어?
호떡 맛인데 확실히 식감이 너무 아예 달라. 기름이 없으니까 더 좋다.
어.
빵 같아, 빵 같아.
내가 그거 같아. 치아바타. 음. 빵이 치아바타야.
담백하고, 그치?
음. 그곳이 이제
아까 이거 이름 뭐였지?
매운 그랬던 것 같아.
고기 고로케?
매운 고기.
신라면보다 매운 고로케?
어, 맞아. 신라면보다 매워. 맞아, 맞아, 맞아.
어.
신라면보다 매워.
오, 뭐가 든 거야?
양배추가 들어있어.
아, 양배추 고로케.
음.
신라면보다 매운 양배추 고로케였다.
오!
매워?
불닭보다 매워요.
먹어볼게요.
어, 매워. 맵지? 엄청 맵지 않아? 엄청 매워.
오!
맵다니까 많이 못 먹어.
근데 양배추만 들어갔는데도 맛있다.
응, 그렇지. 나도 그 생각했어.
<laughs> 수분기가 많아.
어, 맞아. 맛있다.
근데 매운 게 그래도 맛있게 맵다.
맞아.
약간 신라면 덜애들을 부셔 먹는 느낌이야.
어, 여기 넣은 것 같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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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진짜 맵다. 근데 약간 이거 여기도 약간 그 맛 나지 않아? 중국풍?
음.
그치?
그리고
약간 뭔가 향신료가 들어간 것 같아.
피자빵 하나 남은 이유가 있네.
오, 맛있다. 양배추만 들어갔는데도
음. 진짜 양배추면도 맛있다.
소스 장난 아니다.
음. 요거는 고기 호떡이었나?
되게 생긴 게
어우, 기름이, 어우.
베이글처럼 귀엽네.
잡채, 고기 잡채.
와.
먹어볼게요.
와. 생활의 달인이었나? 거기 나오신 분이더라고.
음. 부추향이 엄청 강해.
맛있어요?
부추향이 진짜 세.
빵도 약간 기름에 튀겨가지고 기름지다.
맛있다.
One pick 뭐야, one pick.
우선 마파두부랑 매운 양배추랑 부추고기가 3대장이고요.
응. 응.
나는 마파만두.
마파만두. 나는 아까 양배추. 그거 진짜 맛있더라.
오, 진짜 맛있었어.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이것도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괜찮다.
이건 약간 고로케랑 아까 그 기름 없는 호떡이랑 반반 섞인 빵이야.
맞아. 오, 계속 들어간다, 이거. 3개 5,000원.
싸다.
빵 3개. 싸지.
근데 어디?
만두도 그 큰 거 4개 5,000원이었지? 모두 빵 3개 5,000원이지. 엄청 크잖아. 못 먹었네.
이제 커피 한번?
번도 하나 커피 먹어줘야 돼. 아, 나 저기도 가보고 싶어.
어디?
빵 베이커리.
아, 저거 새로 생긴 것 같아.
그치?
응.
근데 빵 가지고 빵 베이커리 <laughs> 가는 건 조금 안 먹을 거긴 한데.
아니, 뭐 상관없는데. 그렇지. 빵을 또 사야 되잖아, 그러면.
아니지, 커피만 사면 되지.
그럴 거면 커피숍 가야지.
글로 가.
봅시다.
이런 거 있어. 포도 크러쉬, 레몬 크러쉬. 뭐 원조 어디?
난 아무거나 시켜줘.
아이스크림 어디 있어? 스카이, 그러게.
여기 있잖아, 여기.
콘 하나 먹을래?
먹고 싶은 거 두 개 골라, 내 것까지.
그래. 갈 때 아이스크림 먹고 가자.
갈 때?
커피로 2잔 먹고 갈 때 포장을 해가자.
응, 그래. 작은 걸로 해줘, 커피 그래도. 큰 거 억지로 할 필요 없어.
한 사이즈야.
거기 뭐 있어?
아, 안에서 먹어야 된대?
안에서 먹어도 되고. 안에 노래 많이 나와?
아니, 안 나오는데? 근데 안에서 먹어야 된다는데?
아, 그래. 여기서 못 먹는데?
아, 여기선 먹으면 안 되나요? 아, 그래요?
어, 왜?
테라스 안 된대, 더불어.
어,
진짜 어이없다, 그치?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먹어야지.
그러니까. 여기 앉아.
자리는 되게 편안하다.
응, 자리는 되게 좋아. 얻었어?
응.
시원하고 좋네. 솔직히 아까 테라스는 테라스 같지도 않았어.
좀 시끄럽긴 했어. 그래.